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주의 영광이 여러분에게 넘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전도서 칠 장 십사 절의 말씀을 가지고 곤고한 날에는 생각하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여러 가지로 많은 어려움에 부딪힐 때가 있습니다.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하더라도 생활 중에 다가오는 어려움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흔히 이렇게 어려움에 부딪혔을 때 울부짖고 원망하며 걱정과 근심에 휩싸여 버리기 일쑤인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 문제를 혼자 힘으로 해결해 보겠다고 이리 뛰고 저리 뛰어 보다가는 끝내 좌절해 버리고 맙니다. 그리고는 고난에 억눌려 부정직이 되고 어두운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막상 우리에게 다가온 이 어려운 문제들을 자세히 살펴보면 대부분이 우리의 마음대로 할 수 없거나 아니면 우리가 가진 능력의 한계를 벗어나는 것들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걱정하거나 근심한다고 해서 해결되는 것도 아니요, 울부짖고 탄식한다고 해서 해결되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만약에 우리의 의지나 능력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것이라고 한다면 그것은 더 이상 어렵고 곤고한 문제가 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걱정과 근심에 쌓여 자신의 운명만을 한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렇듯 곤고한 날이 다가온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기에 대해서 성경은 전도서 칠 장 십사 절에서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생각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곤고한 날에 울부짖거나 탄식하지 말고 오히려 생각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말씀은 무엇을 생각하라는 말씀일까요? 저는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하여 곤고한 날에 우리가 무엇을 생각해야 할 것인지에 대해 말씀드림으로써 여러분이 문제를 극복하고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로 우리는 우리의 삶을 예비하신 하나님을 생각해야 합니다. 성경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일 절에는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만세전부터 이미 구속하시고 지명하여 부르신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자녀로 불러주신 하나님께서 그의 자녀의 인생길을 예비해 주시지 않을 리가 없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절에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만세전부터 우리의 인생을 마련하셨을 뿐 아니라 앞으로 우리가 누릴 천국집도 예비해 놓고 계신 것입니다. 더군다나 하나님께서는 공중에 나는 새조차도 기르시며 들에 핀 백합화도 옷 입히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인생길에 대하여 조금도 염려할 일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들 각자에게 가장 적합하고 가장 좋은 길을 예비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때로 고난이 다가오고 곤고한 날이 다가온다 해도 낙심치 않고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더욱 굳게 하면 종국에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됩니다.
추를 놓을 때 보십시오. 한참 작업 중일 때는 그 뒷면에 노랗고 빨간 실들이 엉켜 분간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완성된 후 앞면을 보면 아름다운 모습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당장은 다가온 어려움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지 어렵지만 참고 인내하다 보면 오히려 더 큰 축복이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로 우리는 우리의 무거운 짐을 맡아주는 하나님을 생각해야 합니다. 사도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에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 이는 저가 너를 권고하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권고하시는 말은 다른 말로 바꾸면 돌보시는 말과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의 짐을 주님께 맡겨버릴 때 주님께서 돌보아 주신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주님께서는 어떻게 돌보아 주실까요? 바로 보혜사 성령님을 통해서 돌보아 주시는 것입니다. 보혜사는 헬라어로 파라클레토스인데 이는 돕기 위해 부름을 받아 항상 곁에 와 계신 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날 성령께서는 우리를 돌보아 주시기 위하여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우리 곁에 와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겁고 어려운 짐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갈 때 주님께서는 그 모든 짐을 쾌히 맡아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님의 손길을 통해서 상하고 지친 우리의 심령을 치료하시고 위로해 주십니다. 그뿐만 아니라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하나님께 간구하여 주시고 역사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대소사를 막론하고 모든 짐을 주님께 맡겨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인간의 수단과 방법만 의지하여 내 힘으로 하려다가는 오히려 더 큰 어려움에 빠져들게 됩니다. 그렇게 하다가 고난에 지쳐 신앙도 포기하고 좌절해버리는 그리스도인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더욱이 예수님의 공생애는 인간의 모든 짐을 대신 짊어지신 생애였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주님 앞에 나아가 문제를 구하고 짐을 맡긴 사람마다 문제 해결을 받고 곤고한 짐을 벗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항상 짐을 맡아주시는 하나님을 생각하고 그 짐의 올무에서 벗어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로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생각해야 합니다. 성경 열왕기 육 장에 보면 엘리사의 그 종 게하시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루는 아람 왕의 군대가 엘리사를 잡기 위하여 도단성을 포위하였습니다. 그때 엘리사의 종 게하시가 밖에 나와보니 수많은 군사가 둘러 진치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게하시는 즐겁을 하고 이제는 꼼짝없이 죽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면 엘리사에게 달려가서 사실을 고하였습니다. 그러자 엘리사는 하나님께 기도하여 게하시의 영안을 뜨게 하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영의 눈이 뜨이게 된 게하시는 그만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천군 천사가 불말과 불병거를 타고 그들을 둘러싸서 보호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택하신 자녀들을 끊임없이 보호하고 계십니다. 그리하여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 절의 말씀과 같이 우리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도 함께 하시며 불 가운데서도 해가 없도록 지켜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 처하든지 우리에게는 항상 도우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내 안에 계시는 보혜사 성령께서 나의 마음을 성전 삼고 우리를 도와주시며 또 우리 주변에는 하나님의 천군 천사가 둘러 진치고 보호해 주십니다. 그러니 우리에게는 걱정할 것이 있을래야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고난에 처하면 하나님께서 자신을 버리고 자신에게서 떠나가셨다고 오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의 안과 밖에서 우리를 보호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빗발치다 쏟아지는 마귀의 화전을 대신 물리쳐 주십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셔서 오히려 마귀의 진을 멸하도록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곤고한 날이 전혀 없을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에게 고난이 있으면 우리는 무기력하고 나약한 인생을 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고난이 다가올 때 하나님을 향한 굳건한 믿음으로 그것을 극복할 때 우리의 인생은 더욱더 값지고 보람찬 인생이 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를 잘 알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도서 기자도 곤고한 날에는 먼저 해야 할 일이 생각하는 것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지금 여러분은 어떠한 처지에 계십니까? 지금 이 시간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나오십시오. 그래서 우리들의 삶을 예비하시고 무거운 짐을 맡아주시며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보호해 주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여러분의 삶에 기쁨과 부요와 평안이 넘치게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 환난 날에 우리 주님을 생각하고 하나님 말씀을 읽으며 깊이 기도해서 주님께 대한 지식과 믿음을 얻어 우리 일생을 주님께 맡기고 하나님 앞에서 변화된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여 모든 것을 이기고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업로드 찰칵 구독자님 반갑게 댓글 달린 알림 소리 마음 설레게 오늘도 수고했다 손 들고 파이팅 외쳐요. 세상에 빛나는 빈튜버의 열정.